키 한번 재봐야겠다.
조심해.
누나 화장 안 했는데 진짜 이쁘네.
근데 그 말은 진짠 것 같고 네가 밥 먹을 때 맛있다라고 하는 건 거짓말 같은 이유가 뭐지?
아, 진짜로. 이건 뭐야?
이거 커피 줄까?
투제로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커피?
예쁜 도아 누나 기습 백허그
누나가 태워주는 거야?
커피도 누나가 만들어주는 거야.
성공시 별풍선 200개.
아, 그래? <laughs> 아, 누나, 저번에 누나 나한테 고맙다고 밥 해준다고 왔는데, 아, 진짜 대단해. 다음엔 저희 집으로 한번 놀러 오실래요?
그래? 그럼 네가 음식 해줘.
아, 예, 제가 해드릴게요.
너 음식 잘해?
나 음식 잘하지. 언제든지 와. 해줄게.
대구 가면?
예.
뭐 하는 거야, 문찬아?
어? 설거지 하는데?
그거 설거지 맞아? 왜 그렇게 쪼물딱쪼물딱거려?
어, 설거지 이렇게 하면. 이거?
응.
통풍 엔진 갈구는 건데? 나 주방에서 일해봤거든?
최근에 고백이나 좋아한다고 하는 사람 있었어요? 하는데 문찬이는 항상 저 좋아한다 하는데요. <laughs> 문찬이는 맨날 항상 나 이쁘다 해주고.
아, 예쁘지? 귀엽고.
근데 그 친구들이 다 저 엄청 좋아해줘요. 그래서 저도 너무 좋아요. 기훈이도 그렇고 성민이도 그렇고 문찬이도 그렇고 행복이도 그렇고 다 엄청 좋아해줘 나를. 그래서 내가 느껴져서 나도 얘네가 너무 좋아. 이제 뭐해?
아, 침이 다 빠졌네. 내 쪽에 다 묻었다고요? 어. 아, 이거 물 묻은 거 아닙니다. 아까 오줌 싸다가. <laughs> 아, 이거 빨핑 뜬다, 누나.
커피도 내가 만든 거야. 커피 맛은 어때?
아, 와, 지기네.
<laughs> 도아 쪽만 뽀샤시 효과 나왔니? 여기 조명이 더 많은데.
왜? 나 여기 상처 났어, 누나.
왜?
해물탕. 화상 입었어.
해물탕이 왜 이런 국물이 튀었는데 이렇게 된다고?
국물이 튀었는데 언제까지 뜨거운지 내가 참아봤거든. 진짜 이게 원래 닦아내잖아요, 보통. 근데 언제까지 뜨거운지 이렇게 힘 딱 주면서 참아봤는데 살 다 까져서 그거 하지 마세요, 진짜로. 누나 쌩얼 이쁘네, 진짜.
진짜. 니 그때 쌤 봤잖아. 그때 너무 힘들어서.
그때랑 많이 다른데.
아니, 누나는 술을 한번 먹잖아. 몸에서 진짜 해독이 안 돼. 난 맥주를 몇 모금 먹잖아. 그 냄새가 하루 종일 나. 나 원래 그래. 친가 외가 중에서 술을 마시는 사람이 나뿐이야.
안 되겠네. 술 마시면 안 돼, 그러면. 술 먹지 마. 알았어?
그래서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맥주 마시고 친구 보러 가잖아?
어.
그럼 친구가 나한테 소주 3병 먹은 냄새 난대.
응. 응.
나 뭔가 술이 해독이 너무 안 돼서.
음. 그런 사람들이 입냄새 좀 많이 나는데?
나 냄새 안 나는데.
한번 맡아볼 수 있을까?
맡아볼래?
아니, 아니. <laughs>
근데 나 안 나. 니는 안 나?
나 존나 나지. 아, 재떨이 냄새. 남자의 향기.
담배 피는 사람은 입냄새가 안 날 수 없어.
그렇지? 네.
근데 아직 안 맡아봤다.
좀 떼고 먹고 담배 피고 맞게 해줘.
인기 많아 진짜 대구에서?
많은 척 하는데 없어. 학생 때는 존나 많았어.
누가 제일 인기 많았어 너는?
내가 제일 많았지.
거짓말.
진짜로. 내가 그냥 감자랑 똑같이 생겼었거든. 내가 어릴 때.
그거 칭찬 아니지 않아?
감자, 고구마 이렇게 생겼었거든? 작았어. 그리고 지금이랑 좀 달라.
그거 좋은 말이야?
좋은 말은 아닌 것 같았는데 인기는 막 많았으니까. 근데 아무도 안 믿거든. 좀 가져갈 수 있을까?
맛있지?
음.
근데 문찬아, 너 내가 해준 밥보다 되게 맛있게 먹었다.
<laughs> 왜? 어. 아, 뭔 소리야.
너 너무한 거 아니야, 문찬아?
누나 밥 진짜 맛있었어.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진짜.
다시 해줄까?
좀 이따가 해줘. 그러면 저 30분 뒤에 좀 해줘. 그때 되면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어서. 누나 이거 있네. 이거 나도 있다.
응. 그거 잘 안 될 거, 이거 약이 다 된 거 같아.
건전지 바꾸면 된다. 내 심경에 변화가 나타나는 거잖아.
그렇다고 말하는데 뭐 확실한 건 아니지.
<laughs>
<laughs>
왜 이래? 고장났나 이거? 왜 이러지?
지금까지 봤던 여캠 중에 누가 제일 예뻐?
아, 도와줘.
아니, <laughs> 나 빼고.
아? 누나 빼고?
나 빼고, 어.
누나 빼면은 저 뭐야, 없어요. 다 고만고만해. 언제부터 관리했는데? 아니 원래 좋았냐?
아니, 근데 피부는 원래 솔직히 괜찮았어.
타고났어?
나쁘지 않았어. 근데 늙지 않으려는 걸 관리하는 거지.
아. 근데 진짜 젊다. 이 누나가 제일 젊은 것 같아. 여자 중에서.
내 나이 중에?
원래 쌩얼이 좀 늙었거든? 좀 젊어, 누나는.
오늘 왜 이렇게 예쁘다 하지, 사람들이?
원래 여자들은 안 하는 게 제일 이뻐.
맞아? 응?
이렇게 방송해, 매일매일.
음.
뭐?
음.
아니, 그 전에.
뭐?
아니야, 아니야.
뭐랬지?
난 약간 도서관 감성 여자 좋아하거든. 책 얼빵하게 들고 가다, 얼빵한 여자 좀 좋아하거든. 걸어가다가 저 난시 있어가지고 딱 책 딱 떨어뜨리는데 주워주고 눈 흐리멍텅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생긴 여자 좋아해. 눈두덩이 살많은 여자 좋아하거든. <laughs>
난시가 너무 웃기다.
허리 냄새 자꾸 맡네. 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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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줘, 줘!
이건 뭐야? 왜?
빨리! 빨리.
오빠 해봐.
오빠.
오빠를 하라 하면 다들 못하는구나.
빨리.
진짜 오빠인 마냥 오빠 해봐 그러면.
싫어.
아, 이거 왜 그러지?
빨리.
누나들한테 오빠라 하면 오빠 다 못한다. 왜 못할까요? 오빠 해봐.
아, 뭔지 가르쳐줄게, 줘봐. <laughs> 각질 관리하는 거야.
아, 이건 뭐지?
야, 뭔데? 그 머리 빗. 어, 그런 거 좀 마.
<laughs>
하지 마, 진짜.
키 한번 재봐야겠다.
조심해. 그거 만지는 거 싫어. 조심해. 괜찮아.
조심할게 누나. 왜 그래? 하지마.
비일 것 같아.
<laughs> 알았어. 아니, 아무것도 못하게. 여기에 비인 적 있어?
애기 때밖에 없어.
아, 요즘에 그렇게 비익이 안 나와.
내가 하면 괜찮아. 남이 하면 비일 것 같아. <laughs> 뭔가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어? 심심하다.
<laughs>
같이 놀면 재밌잖아. 이거나 한번 맡아볼까?
하지 마. 그런 것 좀 하지 마.
<laughs> 알았어, 알았어.
너 왜? 너 여자친구 언제 얼마나 됐다고?
아니, 방송이라서 뭐라고 하려고 한 거야. 뭘 여자친구 없는지 얼마나 돼.
여자친구랑 뭐 때문에 헤어졌어?
이런 것 때문에. <laughs> 아니야.
진짜야? <laughs>
왜 이래 반가워하냐? 아, 원래 장난을 많이 치긴 해.
응. 괜찮아.
갈게.
또 놀러와.
재밌었어. 어.
안녕.
누나 안녕.
안녕. 잘 가, 또 와. 안녕.